음. 안녕하세요. Soulknitting입니다. 어, 오늘은 음, 제가 이월 첫 주에 전시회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월 첫 주에 인형 전시회가 있는데 그 인형들이 있는 룸박스 전체를 음, 이렇게 꾸며줄 나무 등 껍질을 뜨고 있어요. 나무 등 껍질로 직접 하면 참 좋겠지만 그걸 못해서 나무 등껍질 뜨고 있는데 어, 먼저 뜬 건 이런, 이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를 전체 위에다가 붙여줄, 붙여주려고 그래요. 굴곡 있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붙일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몇 장을 떠야 되냐면 모두 열네 장을 떠야 되거든요. 그래서 열네 장을 뜨려고 무지하게 애쓰고 있답니다. <laughs> 자, 오늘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한 이유는 여기에서 제가 하는 방식의 컨티넨탈 방식을 그냥 뭐 나중에 동영상을 올리긴 할 건데요. 컨티넨탈 방식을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화면을 켰습니다. 자, 이게 겉뜨기 할 차례예요. 내려놓고 얘를 실 이렇게 몇 겹을 했더니 이렇게 되네요. 어, 얘는 여기서 안 올라왔나? 음에 음에 하나 안 올라와서 그냥 했나벼. 그렇네요. 얘는 안 했네. 할 수 없죠. 저는 이런 거 연연하지 않고 그냥 넘어가요. 푸르쇼 잘 안 해요. 아주 큰 단위가 아니면. <laughs> 자, 이렇게 해갖고 해서 우선은 첫 코가 지금 어, 첫 코가 왜 이렇게 됐냐면 제가 실이 여러 가닥이다 보니까 지난 단을 어, 실을 몇 가락을 몇 단을 빼고 지나갔어요. 그래서 이렇게 복잡하고 엉키게 됐습니다. 자, 어떻게 잡냐면 코바늘 잡듯이 이렇게 잡아요. 근데 이거 잡는 분이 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는 분도 있고 어 뭐 다 다른데 저는 항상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잡거든요. 근데 요즘에 생각해보니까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장력 조절하는 데는. 네, 우선은 이렇게 어, 저 하는 대로 이걸 장력을 조절하려면 이렇게 한 번 더 감는데 어, 한 번 더 감으면 쫀쫀해지는데 지금 이거는 그렇게 쫀쫀하게 뜰 게 아니라 낭창낭창하게 떠, 뜨는 어, 나무 껍질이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놓고 갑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뜨는 거예요. 어, 그러면 너무 정신없어. <laughs> 저 뭐야 하실 것 같은데 어, 제가 한 단은 그냥 좀 뜨고 어, 딴 얘기 하다가 제가 보여드릴게요. 왜냐면 이게 좀 정리가 돼야 될 것 같아서. 아, 근데 오늘 너무 춥네요. 너무 추워서 아직 공방에 온도가 너무 낮아서 제가 손이 지금 얼은 상태예요. 잘 안 되네요. 음. 이게 컨티넨탈의 겉뜨기고요. 어, 요즘에는 컨티넨탈을 배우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 뜨개를 시작할 때만 해도 이제 어딜 가서 제가 뜨개를 하고 있긴 하지만 처음에 시작했을 때는 어, 좀 어디로 배우러 다녔겠죠. 음, 제가 배우러 다니는 곳마다 이 컨티넨탈 쓰는 사람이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신기하다 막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어, 이게 요즘 들어서 보니까 사람이 많아졌더라고요. 약간 대세? 어, 이왕 처음 배우는 거 빠른 걸로 배우고 싶다 이러시는 분이 많아서 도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게 어, 아, 단점, 장단점을 따지는 게 아니라 단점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조금 안타깝다고 그래야 되나? <laughs> 안타까운 건 안뜨기가 조금 어려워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어머 빠지 어머 왜 빠지니? 네. 안뜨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배우시는 분들이 안뜨기에서 다 좌절하시고 <laughs> 안뜨기에서 다 좌절하시고 그냥 나는 원래 하는 대로 갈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음, 손은 좀 잘 보이네요. 안뜨기까지 하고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나중에 지금 영상 하나씩 하나씩 올리고 있는데 거기에는 겉뜨기하고 안뜨기 하는 거 한 번씩 올렸거든요. 근데 그거는 어, 아메리칸 스타일. 그거 말고 또 스타일 하는 게 있는데 그건 제가 잘 못해요. 이렇게 손가락 톡 톡 톡 톡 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아메리칸 스타일로 하시던 분이 어, 그렇게 배워서 하시면 진짜 빨라요. 저, 제가 웬만한 이 컨티넨탈보다 빨라요. 어, 고무뜨기도 이렇게 요 손으로 이렇게 돌다 이렇게 돌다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되게 빠르시더라고요. 아, 오늘 눈도 오고 어, 위, 위쪽은 눈이 정말 많이 오나 본데 여기는 눈비가 섞여서 온다고 그래야 될까요? 좀 그런 상태. 어, 이게 제가 세 보를 같이 뜨다 보니까 뭐라 해야 되나, 가닥이 너무 많아서 어떨 땐 놓칠 때가 있어요. 근데 어떨 땐 놓치더라도 전 그냥 지나가요. 왜냐면 얘는 나무 등껍질이니까. 뭐 나무 등껍질이 뭐 완벽하게 매끈한 게 아니잖아요. 그냥 뭐 울퉁불퉁하고 그런 게 나무 등껍질이잖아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뜨고 있습니다. 무념무상 뜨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그렇게 뜨는데 너무 양이 많아서 <laughs> 그 룸박스를 다 저기 씌워야 되잖아요. 아, 너무 양이 많아서 지금 지인 한 분이 도와주신다고 오늘 실을 가져가서 본인 할 일 없으시다고 도와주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갖고 좀 다행이긴 한데 음, 그래도 너무 많아요. <laughs> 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초코는 좀 그러니까 초코는 그냥 지나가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요거 동영상 다시 올릴 거예요. 근데 어, 라이브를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보이시죠? 앞에서 뒤로 찔러 넣어요. 대신 새끼손가락이 그 뒤에서 딱 자리 잡고 있죠. 앞에서 뒤를 찔러 넣으니까 보이는 게 이 실이네요. 이 실을 그냥 잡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가져와요.
그러면 검, 양쪽 오른쪽에 검지, 왼쪽에 그, 어, 중지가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돼서 가져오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가져오면 끝이에요. 다시 넣어서 손을 걸어서 이렇게 가져오기만 하면 끝이에요. 넣어서 이렇게 해서 가져오기만 하면 끝이에요. 넣어서 앞에서 뒤로 넣어서 이렇게 가져올까요? 자, 또 앞에서 넣어서 뒤에 거를 새끼손가락으로 딱 밀어서 이렇게 가져온 거예요. 앞에서 넣어서 띠용, 앞에서 넣어서 띠용. 자, 이때 어, 새끼손가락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이걸 지지해주고 앞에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를 넣는데 얘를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넣을 수 있게 빼고, 자, 이렇게 넣은 다음에 슉 돌리면 요 실이 요 앞으로 와 있죠. 여기가 나 잡아줘 하고 얘가 기다리고 있잖아요. 그럴 때 싹 잡아서 낚아채는 거죠. 다시 앞으로 넣어서 뒤로 갔어요. 근데 여기서 나 잡아줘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겉뜨기는 쉬워요. 잡아서 위로, 잡아서 위로, 잡아서 위로, 잡아서 위로, 잡아서 이렇게 위로, 좀 더 크게 잡아서 이렇게, 더 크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카메라가 어디 있더라? 이쪽으로 있다. 잡아서 이렇게, 다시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잡는 게 아니라 꽂아서 이렇게 꽂아서 잡아요. 꽂아서 잡아요. 하다가 어 자연스럽게 떠, 당겨져야 되는데 안 당겨진다 그러면 실이 여러, 여러 가닥일 경우에는 뭐 하나를 어떤 거를 다른 방향으로 옮겼든지 어, 뭐 하나 걸렸든지 그런 거예요. 자연스럽게 돼야 맞아요. 자, 끼워서 빼고, 끼워서 잡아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다시 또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끼워서 낚아채고. 예. 이제 안뜨기에 들어갈 거예요. 안뜨기가 조금 힘들어요. 왜냐? 이 손을 자꾸 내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우선은 첫 코는 그냥 하고, 아, 첫 코를 그냥 한다는 얘기는 그냥, 그냥 제가 했다는 얘기지 안뜨기로 안 하고 다른 코로 했다는 뜻이 아니에요. 안뜨기를 했어요. 자, 안뜨기를 하려면 실이 앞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앞에 있어야죠. 이렇게 해서 끼웠어요. 얘를 데리고 와야 돼. 어? 데리고 와야 돼. 어떻게 데리고 와야 돼요? 이게 이렇게 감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이걸 이렇게 감기게 해, 하기 위해서 이렇게 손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요. 이 과정이 좀 어려워요. 에, 얘가 또 잘못 걸렸네. 자, 앞으로 놓고 뒤에서 앞으로 찔러서 이게 이렇게 있으면 안 되니까 얘를 내려요. 그래서 이렇게 다 들어. 왜냐면 방향이 같아야 되잖아요. 모든 걸 이런 식으로 감았기 때문에 똑같이 그렇게 감아야 돼요. 너 뒤에서 앞으로 찔러 놓고 얘를 이렇게 해서 요렇게 감는 방향이어야지 맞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아, 뒤에서 앞으로 넣어서 얘를 손가락을 여기로, 어유 뒤로 가라. 손가락을 이렇게 내리면 이렇게 뒤에서 앞으로 가서 손가락을 내리면 이렇게. 그게 힘들어서 어떻게 하시는 분들도 있냐면, 음, 손가락은 내리되 많이 안 내리고, 많이 안 내리고 이걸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이걸 잡아요. 이렇게 해서 얘를 잡아요. 잡은 다음에 뭐 손가락, 아니, 손가락이 아니라 손목을 전체 손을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다시 오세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걸 안 내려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편하신 분은 이렇게 편하게 하셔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그냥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 손가락을 내리지만 안 그러신 분은 자 보세요. 넣어서 그냥 얘만 몸을 돌리면 되는 거예요. 넣어서 얘 잡았는데 잡은 게 들어가야 되니까 다시 뒤에서 앞으로 꽂았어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빼서 이걸 이렇게 해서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잡으니까 몸만 돌리면 돼요. 뒤에서 앞으로 해서 이렇게 몸만 돌리면 돼요. 다시 뒤에서 앞으로 해서 이렇게 몸만 돌리면 돼요. 이런 식으로. 자, 제가 하는 방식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제가 하는 방식은 뒤에서 앞을 찔러요. 그리고 얘를 내려요. 목 꽉 쥐어서 칵 해주는 거고, 뒤에서 앞으로 꽉 이렇게 해주는 거고. 어, 사실 이 방법은 지금 제가 하는 방법은 원래 이 방법이었다가 다른 걸로 많이 변형이 된 건데, 이 방법은 장력 조절이 좀 가능해요. 당겨 갖고 이렇게 조금만 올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인형 뜰 때는 이 방법이 더 나아요. 컨티넨탈 하는 사람은. 또 인형 뜰 때는 아메리칸으로 하는 사람이 더 낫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고무뜨기 같은 거, 옷 같은 거 많이 안 만드니까. 근데 전, 어, 그거는 자신의 취향 문제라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이렇게 갖고, 아이고, 이게 실이 너무 여러 가닥이니까 이렇게 내리고 다시, 다시 보여드릴게요. 넣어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넣어서 앞에 거 넣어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넣어서 넣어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넣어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자, 근데 제가 유튜브를 여러 개 봤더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문제는 이거를 넣어갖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우리가 보통 감을 때 그 방향으로 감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걸 이렇게 감아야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는 그거를 방향을 반대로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해서 그냥 이걸 쏙 빼면 되잖아요. 이렇게. 그쵸? 자, 보세요. 이거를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쏙 빼면 되잖아요. 이렇게 해갖고 이걸 빼는 거예요. 이렇게. 원래, 아, 그렇게 빼는 게 아니지. 뒤에서 잡아서 이렇게 해서 저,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니까 이렇게 해서 잡아 빼는 거예요. 이렇게. 쉽잖아요. 이렇게 잡아 빼는 거. 겉뜨기처럼. 그쵸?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서 이걸 잘 떼는 거예요. 자, 이게 더 밑에 있어요. 이렇게 해갖고 얘를 이렇게 잡아 떼는 거예요. 쉽죠? 근데 이게 문제점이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쉬워서 이렇게 쓰시는데 이게 문제점이 뭐냐? 자, 끝이니까 그렇게 그냥 갈게요. 왼손 안 내리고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상태에 일어나요. 그러니까 겉뜨기도 그렇게 빼는 거니까 겉뜨기 방식처럼 어 얘를 잡아 빼면 되겠네. 잘 빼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건 그냥 원래대로 할게요. 그럼 뭐가 문제냐?
보이실, 지금 여기서 보이실란가 모르겠는데 꼬아져요. 꼬는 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내가 하던 방향대로 그냥 실이 이렇게 와 있죠. 아유, 이렇게 되네. 실이 와, 이렇게 와 있죠. 그거를 그냥 하던 방향대로 이렇게 하잖아요. 제가 언제, 어디서부터 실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보여진다고요. 어디서 되는지 모르겠지만 한 서너 개만 하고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잖아요. 하던 대로. 그러면 문제가 뭐냐? 얘가 꼬아져요. 꼬아지는 거 보이실랑가 모르겠다. 꼬아져요. 그래서 원래 꼬아무늬 뜨기가 있는데 나도 모르게 메리야스를 뜨다가 꼬아지는 무늬를 뜨게 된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그런 식으로 어, 안뜨기를 하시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렇게 안뜨기를 하시는 분은 반드시 겉뜨기를 앞에서 이게 아니라 뒤에 있는 거를 잡아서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잖아요. 이렇게 그 뒤에 걸 잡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야지 안 꼬아져서 돼요. 뭐 이게 편하시다고 그러시면 이게 되게 하겠지만 저는 별로 권하지는 않습니다. 뒤에만 하시면 돼요. 뒤를. 아까처럼 앞에 그런 식으로 하면은 꼬아지거든요. 모양이 벌써 다르잖아요. 자, 이제 아닌 게 나오면 아실 거예요. 얘를 이 코는 지금 저를 바라보고 있어요. 음, 너 뭐하니? 하면서 바라보고 있는 코거든요. 음, 아직도 바라보는 코가 나오고 있군요. 너 뭐하고 있니? 나 뜨개질하고 있어. 이렇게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뒤에다 꽂아야 돼요. 그래야 꼬아지지 않게 나와요. 아, 자, 이제 이렇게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거는 그런 식으로 안뜨기를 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얘는 나를 쳐다보지 않고 살짝 등 돌리고 있죠. 등 돌릴 때 그 등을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등을 잡아서 이렇게. 그래서 달라요. 그래서 저 그전에 어, 뭘 배우러 갔는데 한 분이 컨티넨탈을 한다면서 다 메리야스 뜨기 한 거 보니까 다 꼬아뜨기가 됐더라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안뜨기를 감는 방법, 방법을 방향을 달리했다, 반대로 했다 그러시면 반드시 겉뜨기 할 때 뒷코를 잡아라. 그래야 안 꼬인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 그냥 이런 안뜨기와 겉뜨기 제가 하는 컨티넨탈 방법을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어, 열었습니다. 자, 이제 제가 나중에 컨티넨탈로 하는 방법을 어, 영상에 뜨개 기법에 올릴 거예요. 그리고 어, 이월 이일에 월요일날 열한 시에 제가 어, 저희 팀이 같이 하는 프로젝트 손끝에 온기 프로젝트에 어, 제가 방송을 할 거예요. 어, 제가 방송할 내용이 뭔지는 어, 궁금해하시죠? <laughs> 하트예요. 하트. 발렌타인데이가 다가와서 하트 모양을 뜰까 합니다. 같이 와서 구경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월요일 열한 시에 또, 어, 손끝에 온기 영, 어, 보, 라이브가 있습니다. 꼭 그거를 한번 봐주세요. 아주 재밌고 유용한 정보가 많이 들어있을 거예요. 그러면 오늘은 이만 안녕.